안녕하세요, 김한용입니다. 현대기아차가 워즈오토 세계 십 대 엔진에 두 개나 이름을 올렸다고 하네요. 와, 정말 국뽕이 어, 취할 것 같아. 와. 하지만 조금 더 자세히 알아봐야 합니다. 혹시 워즈오토 세계 십 대 엔진 이름을 바꿨다는 거 혹시 알고 계신가요? 워즈오토 Engine and Propulsion System. Propulsion이 뭐야? Propulsion 너무 어렵지 않나? 뭔지 아세요? 그쵸? 아, 어, 역시 유학파가 다르구나. 추진이죠, 추진. 뭐 예를 들어서 프로펠러 같은 걸로 이렇게 추진하는 잠수함, 아니면 뭐 제트 엔진으로 추진하는 비행기, 이런 모든 추진 방법을 통틀어서 propulsion이라고 해요. 뭐 이름이 이렇게 바뀐 이유는 뭐 명백하죠. 기존까진 엔진이었는데 이제 자동차 엔진이 아니라 엔진이 아닌 다른 뭐 모터라든지 뭐 어떤 수가 됐든 가속만 되면 된다는 거죠. 사실 뭐 전기 모터를 포함하려고 한 것 같은데 엔진 and 전기 모터 뭐 이러면 또 코앞만 보는 것 같잖아요. 나중에 뭐 전자기유도로 차를 끌어간다 뭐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거니까 뭐 미래는 모르는데 이름을 그냥 코앞만 보고 지을 수는 없으니까요. 뭐 비엠더블유에는 이런 거 있어요. 자석으로 앞차를 끌어당겨서 추진한대. 설득되고 있어, 저 사람. 저 사람은 왜 납득해버리는 거야 그거를. 네, 물론 이건 사월 일일에만 작동되는 추진 시스템이라고 합니다. 전기 추진 시스템 이런 게 다 상을 받을 수 있으면 나중에 케이티엑스 같은 것도 받을 수 있겠다, 그죠? 응? <laughs> 아, 케이티엑스가 전기차인 거 모르셨어요? 아, 전기차예요 사실. 요즘 뭐 전기차 힘이 없다, 뭐 전기차는 잘 안 나간다 이러시는 분들 많은데 요즘 기차, 케이티엑스 이런 거, 고속열차 다 전기차예요. 경우에 따라서 뭐 힘이 약한 전기차도 물론 있지만 전 뭐 골프장 카트 이런 건 힘이 약할 거 아니에요. 가장 힘센 자동차 보면 다 전기차 엔진이에요. 요즘 모터쇼 가면 천마력짜리 차가 막 나오는데 이런 것들 보면 대부분 전기차입니다. 자, 그러면 워즈오토에 어떤 차가 시상을 했는지 살펴볼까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비엠더블유 삼 점 영 디오에이치씨 터보차저 직렬 육 기통 비엠더블유 엠 삼사공 아이에 장착됐다고 하네요. 다임러 삼 점 영 리터 디오에이치씨 사십팔 볼트 터보 직렬 육 기통 메르세데스 벤츠 지엘이 사오공에 장착된다고 하네요. 에프씨에이 삼 점 육 리터 디오에이치씨 사십팔 볼트 이토크 브이 식스 엔진 램 천오백에 장착된다고 하네요. 사십팔 볼트가 이렇게 널리 쓰여? 야, 이제 마일드 하이브리드가 그냥 뭐 대세네, 대세. 다음은 포드 이 점 삼 리터 디오에이치씨 하이 퍼포먼스 터보 차저 사기통 엔진 포드 머스탱, 지엠 삼 점 영 리터 디오에이치씨 터보 디젤 직렬 육 기통. 직렬 육 기통은 아시다시피 조금 있으면 현대차 지브이팔십에도 G, 직렬 육 기통 디젤이 들어가죠. 그 다음은 지엠 육 점 이 리터 오에이치브이 브이 에잇 엔진, 적용 모델은 쉐보레 씨에잇 콜벳 스팅레이라고 합니다. 발음에 주의하셔야 되겠죠. 그 다음은 혼다 이 점 영 리터 애킨슨 아이브이텍 사기통 하이브리드 엔진입니다. 와, 혼다 어코드 하이브리드에 들어간다고 하네요. 그 다음이 중요합니다. 현대차 백오십 킬로와트 propulsion 시스템, 현대 코나 이브이에 장착된 propulsion 시스템입니다. 와. 그 다음은 현대 일 점 육 리터 디오에이치씨 터보차저 사기통 엔진, 현대 쏘나타 센슈어스에 장착된 겁니다. 와. 그 다음은 닛산 알티마에 장착된 겁니다. 어, 닛산 이 점 영 리터 디오에이치씨 브이씨 터보 사기통 엔진. 네, 여기 보시면 현대차가 두 개나 들어있어요. 와, 정말 대단하죠. 근데 어째 엔진들이 다 좀 그저 그렇다고요? <laughs> 네, 이 엔진으로 만든 차가 육만 불 이하여야만 이걸 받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엔진상이라고는 하지만 사실은 엔진상이 아니라 이 엔진을 장착한 자동차상이에요. 우리나라 돈으로 치면 한 칠천만 원 이하, 그러니까 좀 대중적으로 잘 팔리는 자동차에만 시상하는 거죠. 한때 닛산이 십 대 엔진을 매년 매년 받았다 라고 해서 우리가 좀 관심을 갖게 됐잖아요. 이 워즈오토가 뭐 대단한 건가 보다 이러면서. 그러고 보면 닛산 인피니티 홍보 정말 잘했어요. 정말 알지도 못했던 상인데 어쩌다 보니까 우리에게는 정말 중요한 상인 것처럼 됐어요. 브이큐 엔진 정말 오랫동안 워즈오토에 올라가 있었고 그게 최고의 엔진이다, 이렇게 우리가 인정해 왔었죠. 그런데 인정하기 전에 해야 될 게 하나 있어요. 워즈오토가 그렇게 유명한 거 맞나? 정말 공신력 있는 매체인가? 이런 거 생각해 봐야 되잖아요. 그럼 이 워즈가 뭘까? 이걸 한번 찾아보면요, 워드의 오토월드라고 있어요. 있기는 있는데 이게 저는 서점에서 단 한 번도 못 봤거든요. 아마 보신 분들도 계실 거야. 제가 좀, 제가 부족해서 못 봤을 수 있는데요. 어, 글쎄, 이건 있어요. 워드의 딜러 비즈니스라는 잡지는 있습니다. 이거는 딜러들을 위한 잡지예요. 그러니까 딜러가 만든 딜러들을 위한 잡지. 하, 거기서 뽑은 십 대 엔진이 장착된 자동차, 이게 공신력이 있을까? 이거보다 조금 사정이 낫다고 보는 게 International Engine of the Year라는 게 있습니다. 어, 엔진상은 크게 우리가 알려진 게 두 가지가 있어요. 그런데 International Engine of the Year에서는 금액하고 관계없이 상을 줍니다. 그럼 International Engine of the Year를 한번 볼까요? 어, 어떤 차가 올해 엔진을 수상했을까? 어, 페라리가 받았습니다. 페라리. 와, 너무 다르지 않아요? 이거, 이게 International Engine of the Year하고 워즈오토 십 대 엔진하고는 같은 엔진이 하나도 없어. 그러니까 엔진이 정말 좋은 엔진을 뽑는다고 하면 그럼 이 두 상이 뭔가 겹치는 게 있어야 되잖아. 근데 열 개를 뽑고 여기서도 한 열 몇 개를 뽑는데 겹치는 엔진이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야, 이러기도 쉽지가 않다 진짜. 여기 보세요. 그러면 어떤, <laughs> 어떤 엔진이 있나?
여기 보면 현대차 없어요. 일본차 없어. 미국차 없어요. 여기, 여기 가면 보니까 잠깐만, 이게 뭐가 있니? 페라리, 페라리, 재규어, 비엠더블유 재규어, 어, 포드인데 포드지만 이건 미국에 팔리지 않는 포드예요. 아우디, 포르쉐, 재규어, 메르세데스, 페라리, 페라리. 잠깐. <laughs> 야, 이거 너무하지 않나? 열두 개 중에 네 개의 상을 받았어요. 이게 무슨, <laughs> 그것도 페라리의 여러 개 엔진이 아니라 페라리 한 개 엔진이. 요즘 새로 나오는 엔진이 별로 없어요, 사실. 매년 나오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Engine of the Year 이렇게 돼버리면 그냥 같은 엔진이 그냥 싹쓸이 하는 거예요. 이럴 수밖에 없는 거지. 뭐 상이 뭐 이래. <laughs> 그리고 현대차는 뭐 그렇게 좋은 엔진이라면서 왜 여기는 아예 없는 거야? 좀 이상합니다. International Engine of the Year 페라리 삼 점 구 리터 twin turbo 브이팔 엔진이 받았습니다. 어, 퍼포먼스 엔진은 삼 점 구 리터 twin turbo 브이팔 엔진이 받았습니다. 오백오십 마력에서 육백오십 마력까지 페라리 삼 점 구 리터 twin turbo 브이팔 엔진이 받았습니다. 육백오십 마력 이상 페라리 삼 점 구 리터 twin turbo 엔진이 받았습니다. 장난해, <laughs> 장난해, 장난해. 예, 그렇습니다. 그게 현실이에요. 그러면 그 다음에 또 어떤, 어떤 엔진이 받았느냐? Best New Engine, 재규어 Electric Powertrain이 받았습니다. 와, 재규어 Electric Powertrain. 하, 재규어 아이페이스에 장착된 거잖아요. Best Electric Powertrain과 Best New Engine을 둘 다 받았어. 그리고 삼백오십에서 사백오십 마력짜리 엔진에도 또 받았어. 세 개를 받았어요, 같은 엔진으로. 하, 참, 이게 무슨 상이 이러냐. 뭐 이래저래 신뢰하기 좀 어렵죠. 뭐 말 나온 김에 뭐 보면 북미 Car of the Year는 디트로이트 오토쇼에서 원래 개최가 되는데, 어, 디트로이트 오토쇼 Car of the Year는 아마 유월 달로 디트로이트가 밀렸으니까 유월 달로 밀려질 것 같고요. 어, European Car of the Year가 이제 중요한데 이거를 한번 얘기해 보자면 지금 후보자 리스트가 나왔습니다. 후보자를 보면요. 어, 첫 번째 비엠더블유 일 시리즈, 두 번째 포드 퓨마, 세 번째 푸조 이공팔, 네 번째 포르쉐 타이칸, 다섯 번째 르노 클리오, 여섯 번째 테슬라 모델 쓰리, 일곱 번째 도요타 코롤라. 그러면 이 일곱 개 차 중에서 어떤 차가 받을 것 같으세요? 테슬라가 받을 것 같아요? 테슬라가 받을 수가 없어요. 테슬라, <laughs> 테슬라 받을 수가 없어요. 당연히 테슬라 모델 쓰리? 그치? 뭐 유럽차 다 싹쓸이하고 미국에서 가장 많이 팔렸고 전 세계적으로도 판매량을 보면 럭셔리 segment에서 일 등인데 전기차로 이렇게까지 했는데 당연히 올해의 차 받을 수 있죠. 그런데 절대로 그럴 수가 없어요. 여기 역대 수상 내역 보면요, 천구백육십사 년부터 지금까지 매년 상을 뽑는데 단 한 번도 유럽 메이커가 아닌 적이 없었습니다. 정말 단 한 번도. 야, 이게 말이 되나? 너무 <laughs> 너무 노골적이지 않나? 이거 제네바 모터쇼에서 발표하는데요. 가서 보면 아주 막 그냥 서로 웃고 난립니다. 그러니까 뭐 주얼리들이 이제 발표할 거잖아요. 뭐 프랑스 기자단 이, 이 차를 선정했습니다 이렇게 되고, 뭐 독일 기자단 이 차를 선정했습니다 이렇게 되는데, 여기 보면 뭐 푸조, 비엠더블유 이런 거 있죠. 독일 차는 비엠더블유는 프랑스에서 절대로 한 표도 못 받아요. 그러니까 표를 진짜 못 받고, 프랑스 차는 독일에서 표를 못 받아요. 그래서 작년에 어떤 차가 받았죠? 네, 영국 차 재규어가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독일, 프랑스 이런 사람들이 자기 국가를 너무나 중시해서 자기 나라 차만 선정을 해요. 하, 그래서 이게 유럽 올해의 차, 야, 이건 사실 큰 의미는 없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제 곧 우리나라도 올해의 차가 나오겠죠. 어, 저도 자동차 전문 기자협회 올해의 차를 심사합니다. 누구의 요청을 받거나 기울어지지 않고 공정한 선정을 할 테지만 그럼에도 모두가 만족할 만한 결과가 나오지는 않을 겁니다. 여러분들도 올해의 차라는 것에 너무 큰 의미를 부여하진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자신만의 올해의 차를 골라보시면 어떨까요? 제가 여기 후보차를 올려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의 올해의 차 지금 댓글로 한번 남겨보시죠. 여러분들이 뽑은 올해의 차와 기자단의 올해의 차는 또 어떻게 다른지 그걸 살펴보는 것도 아주 즐거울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의 댓글을 다 모아서 모카의 올해의 차를 한번 선정해보는 것도 좋겠네요. 지금까지 저는 모카 김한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참, 구독과 좋아요도 꼭 눌러주세요. 크리스마스를 맞이해서 여기 종까지 울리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네, 여러분들 그럼 즐거운 성탄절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안녕. 음.
예, 고맙습니다. 잘 들어주셔서.
아, 저희가 감사하죠.